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로또 청약. 다음 로또 청약은 어디일까라는 기사가 나왔네요. 지난주에 서울에서 팔만 오천 대 일을 기록했던 로또 청약이 있었죠. 자, 이 열풍이 다음 주 세종시에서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어진다고 합니다. 분양가가 일억 원대로 저렴하고요. 전국에서 청약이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무주택 실수요자들의 관심을 끈다. 글쎄요, 실수요자들만 그럴까요? 자, 십팔 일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따르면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육, 칠 단지 중흥 S클래스 어, 프라디움은 분양 전환 후 잔여 물량인 백구십구 가구에 대해서 청약 접수를 이십일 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육 단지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백사십삼 세대, 칠 단지 팔십사 제곱미터 오십육 세대 그렇게 분양, 일반 분양을 합니다. 자, 이천십삼 년 임대 분양 형태로 공급됐다가 의무 임대기간 종료 후 임차인이 분양을 포기하거나 이런 경우는 없겠죠. 부적격으로 발생한 물량을 일반에게 분양을 한답니다. 자, 분양가가 이천십삼 년 임대계약 당시 가격이라 최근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왔답니다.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가 일억 육천팔백팔십이만 원에서 일억 칠천백삼십구만 원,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억 이천이백오십이만 원에서 이억 이천사백이십구만 원. 자, 주변 시세가 현재 오십구 제곱미터는 사억 원, 두 배 이상이 되겠네요. 어, 주변 시세와 시세 차익이 이억 이상 나겠, 나겠, 나는 상황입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오억 팔천만 원 이상, 어, 이건 삼억 이상 격차가 나겠네요. 당첨 시 수억 원의 차익이 기대가 된다. 자, 공급 물량 육십 퍼센트는 <clears throat> 육십 퍼센트는 일 년 이상 세종에 거주한 자에게 우선 공급되고 사십 퍼센트는 일 년 미만 거주자와 기타 지역 거주자, 거주자에게 배정이 됩니다. 특공을 신청하려면 무주택 세대주 세대원 요건을 갖춰야 하고요. 일반 공급 신청은 청약통장 가입 이 년이 지나고 예치 기준 금액을 납입 충족하면 하는 세대주고요. 이 주택 이상 소유자, 과거 오 년 이내 다른 주택 기당첨자는 청약할 수가 없습니다. 자, 세, 어, 세종에서, 어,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분양전환 다음 주에 백구십구 가구, 뭐 이억에서 삼억 정도의 시세 차익이 나 있는 단지니까 이것도 로또가 되겠죠.
자, 서울 관악구에서는 신림스카이 아파트 십일 가구, 어, 이건 경쟁이 더 치열할 것 같은데요. 무순위 청약 접수를 받는다. 지난해 팔월 최초 청약 접수, 청약, 청약 접수를 하고 최고 경쟁률 이백사십육 대 일을 기록했으나 잔여 물량이 소진되지 않아 이번에 접수를 한답니다. <clears throat> 서울 거주 무주택자여야 하고 무순위 청약이라 청약 통장은 필요하지 않다. 어, 요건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닌 것 같네요. 일단 관악구라고 하는 지역적 한계가 있는 것 같고요. 어, 전용 오십육 제곱미터 분양가 오억 구천구백만 원, 주, 어, 주변 유사평형 시세가 칠억에서 팔억 정도, 일억에서 이억 정도 차익이 나올 것 같긴 하네요. 자, 경기도 시흥에서는 신천역 한라비발디 십육 가구가 무순위 물량으로, 물량으로 나옵니다. 시흥시 거주 무주택자가 대상이고 청약통장이 없어도 되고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육억 팔천칠백만 원, 주변 시세는 구억 원 이상, 그래서 삼억 정도 차익이 기대가 되고 있답니다. 어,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세종에서 하는 중흥 S클래스프라디움 요거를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clears throat> 이 년 실거주 요건이 있, 있지만 뭐 당장 실거주를, 어, 분양받고 채워야, 바로 채워야 되는 건 아니니까요. 뭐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시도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